안녕하세요. 이공이공 FIDO 해커톤에서 FIDO 기반 WiFi 무선 공유기 관리 솔루션을 개발한 AWS 팀의 리더 최가영입니다. 저희 팀 에이더블유에스는 Add WiFi Security라는 목표로 모인 팀인데요. 지금부터 저희 팀이 이번 FIDO 해커톤에 참여하면서 어떤 시간을 보냈고 어떤 결과를 만들게 되었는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 발표를 들으시는 여러분들께서는 와이파이를 얼마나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워낙 다양한 분들께서 발표를 듣고 계실 거라 뭐 어떻게 생각하실지 제가 예측하기는 어려운데요. 저희 팀은 이번에 WiFi 무선 공유기 관리 솔루션을 개발하면서 우리가 사용하는 WiFi, 그리고 WiFi 관리 시스템에 많은 문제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기본적으로 WiFi 공유기는 취약점이 많이 존재합니다. 성능을 고려해서 보안 기능을 내재화하지 않는다거나 초기 관리자 계정 정보를 검색만 하면 누구나 알 수 있게 취약하게 생성해서 공개한다거나 이렇듯 기존 시스템을 이용하면 해커도 우리 집 공유기의 관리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WiFi 공유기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모두 우리 집 공유기가 해킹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알고 계실까요? 저는 그렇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관리자 계정 정보가 초기 설정 그대로 유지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WiFi 패스워드조차 설정하지 않거나 취약하게 설정되어 있기도 합니다. 그 외에도 설마 우리 집 공유기가 해킹되겠어? 또는 우리 집 공유기로 뭘 하겠어? 라는 그런 안일한 생각을 갖고 계신 분들도 있겠죠. 그리고 우리가 지금껏 사용하던 WiFi 관리 방식은 다소 복잡하다고 할 수 있었습니다. 아이피 주소를 주소창에 입력해서 들어가면 초기 계정 정보가 뭐였는지 찾아야 하는 등 관심이 없다면 쉽게 마음먹기는 어려웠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희 팀은 이러한 불편함을 FIDO 인증 기술을 더한 어썸 WiFi 앱을 개발해서 해결해보고자 했습니다. 취약했던 와이파이는 보안 기능을 추가함으로써 개선하고자 했습니다. 공유기를 대상으로 발생할 수 있는 공격들을 파악해서 방화벽과 아이피에스로 규칙을 작성해 차단할 수 있게 구성을 했고, 관리자 인증 시에 FIDO 인증을 사용하기 때문에 계정 정보가 노출될 우려를 해결했습니다. 그리고 물리적으로 공유기에 접근 가능한 사람만 관리자가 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최초에는 공유기에 출력된 큐알코드를 인식한 사용자에 한해 회원가입이 가능하게 개발했습니다. 따라서 초기 관리자 계정이 미리 생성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유출될 우려가 없습니다. 또 다양한 해킹 공격을 차단하는 기능을 켜고 끌 수 있으며 기능을 끄더라도 실시간 탐지해서 로그로 보여주기 때문에 내가 쓰는 공유기가 이렇게 공격을 당했다는 사실을 시각적으로 확인한 그런 일반 사용자들의 경각심이 증대될 수 있습니다. 기존에 복잡했던 웹사이트 기반 WiFi 관리 방식은 모바일 앱에서 FIDO 인증으로 바로 접근할 수 있기 때문에 빠르면서도 편리해졌습니다.
자, 그럼 이제 한번 경험해보세요. FIDO 인증을 통한 편리하고 안전한 와이파이 관리. 우리가 와이파이 공유기를 사용하면서 마주할 수 있는 상황을 네 가지 정도로 생각해 봤는데요. 복잡했던 비밀번호 변경, 불편했던 초기화 방식, 이유는 모르겠지만 갑자기 느려진 와이파이, 와이파이의 해킹 가능성을 중심으로 기존 방식과 저희 팀이 개발한 어썸 와이파이 앱이 어떻게 다른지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네트워크를 따로 배운 적 없는 저희 팀 디자이너에게 집에 있는 와이파이 공유기의 비밀번호를 바꿔보라고 했는데요. 그 과정입니다. 뭐 검색을 하다가 광고성 정보를 거르고 뭐 가족이 미리 설정해둔 비밀번호를 잊어버려서 초기화하고 총 약 한 시간 정도가 소요되었다고 하네요. 이렇게 복잡했던 비밀번호 변경 방식, 어썸 와이파이는 어떻게 할까요? AWS 와이파이에 연결된 상태에서 최초 관리자로 등록하기 위한 큐알코드를 인식해서 회원가입을 진행합니다. 저는 지문을 사용해서 가입을 해주고 나서 관리자로 사용할 닉네임을 여기서 설정합니다. 그리고 나서 공유기의 정보를 확인하고 와이파이 이름을 소문자 에이더블유에스로, 비밀번호는 일이삼사오육칠팔로 바꿔줬는데요. 다시 와이파이 연결 창에 들어가서 확인해 보니까 이름이 바뀌어 있고 바뀐 비밀번호인 일이삼사오육칠팔로 인증이 되는 모습입니다. 앱에서 손쉽게 공유기 정보를 확인하고 정보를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공유기가 말을 잘 안 들어서 재시작하기 위해서 펜이나 뭐 이쑤시개 같은 뾰족한 물건 찾아본 경험 있으신가요? 과연 어썸 와이파이는 어떻게 할까요? 어, AWS 와이파이 연결하고 재시작 버튼을 누른 다음 와이파이 리스트에 다시 들어가 보면 곧 AWS 와이파이가 다시 시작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버튼 하나로 쉽게 와이파이를 다시 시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 와이파이가 왜 이렇게 갑자기 느려졌지? 하는 생각이 들면 보통은 초기화 하시거나 껐다 켜거나 하실 텐데요. 어썸 와이파이 앱에서는 원인이 무엇인지 찾아보려는 시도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너무 느려진 와이파이, 과연 누가 쓰고 있나 해서 봤더니 지난번에 우리 집 와이파이를 빌렸었던 오 층 빌런 친구가 또 다시 훔쳐 쓰고 있네요. 이 친구 차단해주겠습니다. 물론 다시 해제할 수도 있고요. 이 모든 내용은 활동 로그에 기록이 되니까 우리 가족들이 와이파이 공유기에 무슨 행위를 했는지도 다 확인할 수 있겠죠? 실시간으로 공유기를 이용하고 있는 사람들의 리스트를 확인하고 차단 또는 해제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와이파이가 해킹될 가능성인데요. 우리 집 와이파이가 해킹되면 연결된 모든 아이오티 기기들까지 위험해질 수 있어서 정말 심각합니다. 그 해킹 가능성을 어썸 와이파이 앱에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안 로그를 한번 확인을 해봤더니 디도스 공격을 여러 번 받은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어, 디도스 공격 차단 기능을 켜주고 확인을 위해서 ping of death 공격을 한번 보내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로그를 확인해보면 이 패킷들이 모두 drop이 돼서 안전 상태로 바뀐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 집 공유기를 대상으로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공격들을 손쉽게 차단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 서비스의 전반적인 흐름을 한번 정리를 해보면 우선 이용자가 사용하는 AWS 안드로이드 앱이 있고 공유기 역할을 하는 라우터 서버, FIDO 인증을 위한 FIDO 서버, 앱에서 FIDO 인증을 할 때 FIDO 서버를 연결하는 알피 서버가 있습니다. 최초로 관리자가 되고 싶은 경우에 우선 공유기에 있는 큐알코드를 인식합니다. 그 후에 FIDO 인증을 통한 회원 가입을 하면 AWS 앱에서 알피 서버로 요청, 요청을 보내고 이, 이 요청된 값을 FIDO 서버에 전송해서 서로 통신한 끝에 응답 값을 정상적으로 받은 경우에 등록이 완료됩니다. 라우터 서버에서는 등록이 완료된 사용자에 한해 변경이 불가능한 관리자 닉네임을 입력을 받고 이를 기기의 MAC 주소와 함께 샤 이오육 hashing을 해서 공유기 서버에 보냅니다. 이는 나중에 라우터 서버가 등록된 사용자가 맞는지 검증하는 절차에서 사용이 됩니다. 가족이 관리자로 회원가입을 하고 싶은 경우에 최초 관리자 앱에서 확인할 수 있는 큐알코드를 인식한 이후에 앞선 회원가입과 동일한 절차로 가입이 가능합니다. 공유기를 관리하는 경우에는 AWS 앱에서 관리자가 요청을 하면 요청 패킷과 함께 해당 기기의 MAC 주소와 현재 로그인된 관리자의 닉네임을 hashing해서 라우터 서버에 전송을 합니다. 서버는 이전에 디에이치씨피 할당했던 아이피 주소 중에서 현재 패킷이 온 주소에 매칭되는 MAC 주소를 찾아내고 이 MAC 주소에 연결된 닉네임이 무엇인지 데이터베이스 검색을 통해서 찾아서 똑같이 hashing을 해보고 같은 값을 보이는 경우에만 응답을 전송합니다. 마지막으로 와이파이를 사용하는 경우에 이용자가 인터넷에 접속을 한 경우 공유기 서버로 패킷이 전송이 되고 이때 현재 앱에서 설정된 차단 방식에 따라서 방화벽과 아이피에스를 통과해서 drop되지 않은 패킷만 응답을 해주는 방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해커톤 최종 심사 때 더 나은 어썸 와이파이를 위해서 심사위원분들께서 많은 조언을 해주셨는데요. 저희 에이더블유에스가 스스로 기획한 그런 기능 이외에 FIDO 해커톤에 만나서 업데이트된 기능을 대표적으로 한 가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일회성 패스워드 생성 기능인데요. 와이파이 패스워드 자체의 노출을 최소화하고자 관리자의 FIDO 인증을 통해서 일회성 패스워드를 생성해서 짧은 시간 동안 이 패스워드를 이용해서 와이파이를 사용할 수 있게 하는 기능도 이렇게 추가할 수 있도록 조언을 해주셨습니다. 이 기능을 통해서 취약한 패스워드 관리 문제를 해결하는 데 조금 더 가까워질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FIDO 인증 기술을 단순히 회원가입, 로그인에만 이용하는 게 아니라 이와 같이 서비스에 맞게 다양한 분야에 적-, 적용이 가능하다는 점을 짚어주셨습니다. 이렇게 약 사 개월 동안 FIDO 해커톤에 참여하면서 지금까지 보셨던 편리하고 보안이 강화된 어썸 와이파이를 개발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도 사실 처음부터 FIDO 인증을 사용하면 기존 와이파이 관리 시스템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했던 건 아니었는데요. 앱으로 와이파이 공유기를 관리할 수 있게 만들면 접근성은 높아지겠지만 결국 관리자 계정을 만들어서 배포하면 기존 방식과 똑같은 취약점이 있기 때문에 많은 고민을 하던 찰나에 FIDO 해커톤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해커톤을 통해서 FIDO를 공부해 보니까 생체 인증만이 FIDO 인증이 아니라는 것, 그리고 인증되는 방식, 저장되는 방식이 모두 안전하기 때문에 궁극적으로 보안이 강화되는구나와 같은 이런 여러 가지를 배웠고 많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알게 되었습니다. 특히 초기에 기획했던 것보다 더 다양한 곳에 FIDO 기술을 적용해서 서비스를 발전시킬 수도 있었고요. 어, 이 발표를 들으시는 분들 중에서도 각자만의 서비스를 기획해서 구현하고 계신 분들이 있을 텐데 저희 팀이 FIDO 인증을 더해서 지금껏 방치되어 왔던 와이파이 관리의 문제를 고민해봤다면 어, 여러분들의 서비스에도 FIDO 기술을 더했을 때 더 해결될 수 있는 그리고 발전될 수 있는 여러 가지 일들을 한번 상상해 보시면 어떨까요? 저희 팀에서도 더욱 안전한 와이파이 세상을 만들기 위해 어썸 와이파이 서비스를 발전시켜 나가려 합니다. 지금까지 Add WiFi Security AWS 팀의 리더 최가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